저도 어렸을 때는 아주 소박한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평범하지만 그런 가정을 꾸리고 싶었거든요. 그러던 어느 날부턴가 제가 어찌할 수 없는 어떤 세력이 제 인생을 쥐고 흔들기 시작했습니다. 그때부터 그 세력은 제 삶을 타락과 좌절과 원망과 고통 가운데 빠져들게 했고, 거기엔 자유도 그 무엇도 없었고 제겐 절망뿐이었습니다. 저의 망가진 육체와 영혼은 제 소박한 꿈을 깨어지게 했고 전 삶을 포기해버리고 말았어요. 결국 전 이 세상에 가장 비천한 삶을 사는 그런 여자가 되어버렸습니다. 일곱 귀신 들린 막달라의 마리아. 이런 철 사람들은 손가락질 해댔고 어느 누구도 저와 만나거나 이야기하려고 하지 않았어요. 예수님 그분 외에는. 어느 날 그분이 제 삶에 다가오셨을 때 전 이전에 그분을 만난 적이 없었음에도 그분은 마치 제 모든 과거를 알고 계신 것 같았어요. 그분은 찢겨지고 황폐해진 제 인생을 어루만지시고 안아주셨습니다. 그분의 그 사랑이 저를 모든 상처와 기억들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. 어둠이 짙게 깔린 그날에 난 그분을 보았소. 사람들 모두 어둠에 눌린 그날 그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 어둠에서 벗어나 빛 가운데로 모두 나오네. 어둠의 권세 그를 향하여 죽음의 권세 그를 대적해 하나님 아들 구세주를 죽였네. 그는 십자가를 지시고 갈보리 오르셨네. 너와 나의 죄 인하여 너와 나의 어둠 때문에.